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그러면서 돌아오자마자 이게 뭔가 좀 파워가 늘었다는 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임팩트 있는 타격감의 경기들을 좀 많이 보여줬습니다.
팔월 십오일 날 일 군 선발로 추-, 첫 출전한 일 군 경기에서 홈런을 쳤잖아요.
밀어친 타구인데 왼쪽에 넘어갑니다.
오, 야, 제가 기아전에서 홈런을 쳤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끝나기도 전에 와, 밀어쳐서 지금 좌측 담장을 넘겨버립니다.
예. 자, 리드오프 안재석의 첫 타석 홈런. 안재석이 본인의 시즌 첫 홈런 상대를 또 한 번 공략해냅니다. 스코어 일 대 영 앞서가는 두산입니다.
오늘이 복귀 이후에 스물한 경기째인데 보이시죠?
네. 그리고 김동준 타자예요.
높은 네.
초구를 받아 때립니다. 중견수 앞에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
패스트볼 위주로 가고 있는데 지금 타이밍들을 잘 맞추는 두산 타자들입니다.
네. 두 타자 연속 안타.
워낙 뭐 빠른 공에 힘이 있어 조금 밀린 듯도 했지만 힘으로 밀어냈거든요.
예. 자, 거기서 케이브가 들어와서 지금 두 점을 만들고 출발하는 두산입니다.
아, 저 홈런이 정말 깜짝 홈런 밀어쳐서 파워를 보여준 홈런이었고요.
네.
실책까지 나오고 하면서 주루 플레이를 잘했기 때문에 두산이 앞서 이 점을 뽑고 갑니다.
이십이 년도 팔월 정해영 상대로 홈런 쳤던 이후에 광주에서 천백삼십삼 일 만에 홈런을 기록한 안재석입니다. 이렇게 일 회 기분 좋게 두 점을 뽑고 앞서 나가는 두산베어스 일 회 초가 마무리가 됐고요.